네, 안녕하세요. 둥둥스키입니다. 드디어 한국의 겨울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용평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사람도 적당히 있고, 또 지금 데몬분들 연수회 중이라서 데몬분들도 연습 중이신 것 같고, 레드도 어제 열었나? 네, 레드도 어제 열어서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지금 거의 2년 만에 타는 거라서 지금 굉장히 설레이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레드에 고수분들이 모여 있어요. 딱 봐도 진짜 용평 오니까 너무 설레네요. 진짜 저는 진짜 2년 만에 타는 거라서 또 중국과 비교해서 어떨지 한 번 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소감은 확실히 눈이 많이 다르네요, 중국이랑. 지금 데몬분들도 이렇게 리프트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이런 눈 느낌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오늘 좀 쉽지 않은 눈이네요. 와, 일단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지금 완전 빙판 설질의 느낌을 완전 적응을 못하겠어요. 이게 저도 한 달 동안 그렇게 좋은 설질 타다가 지금 완전 여기 지금 빙판이 좀 심한데, 하루 이틀이면 적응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한국에서 탈 수 있는 게 너무 재밌고, 어차피 이제 시작이니까 한 1, 2주일 뒤면 더 추워지면 날씨가 되게 좋아지겠죠. 여기 레드 파라다이스도 작업 중이고, 아마 다음 주쯤 되면은 이제 용평도 진짜 완전 정상화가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한국에서 오는 박수인 데모님 이틀 만에 보네요. <laughs> 야, 데몬분들 포메이션 연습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틀 만에 만난 <laughs> 박순희 대모님.
반갑습니다.
오늘 연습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주로 이제 포메이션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각자 이제 데몬들마다 이제 턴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렇게 다르니까 조금 맞춰보는 시간을 갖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일심동체되는 마음으로 그런 부분을 계속 연습하고 있어요.
아까 보니까 되게 다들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demonstrator의 역할이 지도자이고 또 스키 저범 학생들 이런 부분을 도움을 드리고 또 스키 기술적인 생각을 또 해야 되는데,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이제 4년에 한 번 세계 인터스키 대회라는 이런 대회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각 나라마다 나라를 대표해서 참가해서 포메이션을 이제 서로 이제 보여주고 그런 행사가 있어서, 그래서 연맹 합숙에서는 기술 발표회라든지 세미나라든지 설상에서의 이런 기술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 포메이션 훈련도 빠지지 않습니다.
보여주는. 정말 수고하고 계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고 오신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근데 뭐 스케줄 일정상 또 참가를 해야 되고 또 저도 연맹 demonstrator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네.
화이팅!
이쪽은 네, 한정원 대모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이제 대모님은 다시 포메이션 연습하시러 갑니다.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김현민 대모님 팀도 있네요. 네, 수고하세요.
뭐예요? 유튜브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이쪽은 아까 인사한 김현민 대모님 팀. 내일 비발디가 오픈이라서 오픈 전에 용평으로 한번 왔다고 합니다. 네, 핑크입니다. 내일 모레 대원 연수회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느레드는 그때까지 못 열겠네요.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확실히 평일이라 한가하네요. 한국에서 만난 최영 대모님 팀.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했어. 뭐 안 타? 아, 너도 가?
네, 같이 가려고. 방은 거기 같이 쓰기로 해가지고.
어. 나만 계속 생각나네.
<laughs>
약간 몰카 느낌인데. <laughs>
움직여.
네, 조심히 타세요. 네. 네, 원래는 오늘 용평에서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냥 휘닉스를 한번 가서 한 시간이라도 한번 타보려고 해요. 그래서 용평과 휘닉스를 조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휘닉스 도착. 확실히 평일이라 그런지 휘닉스도 사람이 별로 없네요. 휘닉스도 지금 2년 만에 오는데 너무 설레네요. 네, 제가 저번 시즌은 부상으로 시즌을 쉬었어요. 한국 시즌은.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타는 거는 아까 용평도 그렇고 휘닉스도 2년 만이라서 제대로 타는 거는 오늘 되게 기분이 좋고, 지금 사람 좀 보여드리면 그래도 사람 적당히 있습니다. 없는 편은 아닌데 슬로프에 적당히 있는 편이고, 지금 뭐 학단들도 단체로 온 게 있어서 학생들 교육 진행 중인 사람들도 되게 많고, 눈설질은 아직 타보진 않았는데 확실히 용평보다는 더 나은 느낌. 네, 피닉스도 지금 호크랑 도도 그거만 열었는데 이제 내일 모레 해서 뭐 펭귄, 뭐 챔피언, 디지 상급자 코스도 많이 연다고 합니다. 저기 보이는 데가 몽블랑 정상이고요. 지금 상급자 코스들도 눈을 열심히 뿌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용평과 다르게 피닉스는 보더들이 훨씬 많고 뭔가 분위기가 확실히 뭔가 힙한 느낌이 드네요. 네, 피닉스는 확실히 빙판은 아니고요. 좀 범프가 있긴 한데 그래도 차라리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네요. 눈이 많이 소프트하긴 하지만 빙판이 아닌 느낌. 타기 좋네요.
네, 동동스키는 이만 촬영을 마치고 둥둥스키의 스미스 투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면은 스미스가 있습니다. 역시 헬멧과 고글은 스미스죠.
아, 힘들어. 와, 씨, 왜 이렇게 힘드냐? 이곳은 피닉스의 도도고요. 완전 초급자긴 한데 온 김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귀여워.
괜찮아, 누가 받았어.
한국 동기
안녕하세요. 익스트림 또라이 익도입니다. 你好. <laughs>
열심히 수업하고 계셔가지고.
아, 그죠. 수업 중이에요 지금.
예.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내일 오전도 남았어.
아, 자주 뵈야죠, 올해.
<laughs> 네.
네, 수고하세요.
조심히 타요.
네. 네, 이쪽은 지금 휘닉스에서 어린이 친구들 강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나온다.
오!
<laughs> 네, 열심히 해요.
유튜브 나오는 거야, 얘들아.
네. <laughs> 네.
가자.
<laughs>
나와, 나도 유튜브에 나올래.
네, 정교장이에요.
전교회장이에요. 전교회장이에요.
와우.
편집하지 말고.
네, 네, 열심히 타요.
저도 없어요. 네.
네.
유튜브에 나오는 거죠? 가만 있어봐. 안녕하세요.
네, 이쪽.
얘들아, 여기 보고 있어. 유튜브 촬영 안녕.
안녕하세요.
전교회장이에요.
정교장, 예.
스키요. 선생님 스키 갈 줄 알고요.
네, 열심히 하세요.
고생하세요. 안녕.
아, 이쪽은 우리 팀 매운탕의 코치님들. 네, 이렇게 오전 용평, 오후 휘닉스, 한국 시즌의 시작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올해 아마 유튜브 컨텐츠가 되게 많이 계획돼 있어요. 그래서 많이 올라갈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시청도 많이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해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되게 많이 계획하고 있어요. 지금 준비된 영상들도 몇 개 있고, 네, 올해 활동 되게 열심히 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